720 다운.
저기 내려오면 도로로 바로 뛰어 내려갈
1080 다운.
하려고? 아, 할 것 같아, 쟤. 아니야, 할 것 같아.
자전거 좀 갖고 와.
유튜브 썸네일이다.
이야, 죽여준다.
뭐하냐?
영상이에요.
야, 타이어 봐. 핵 인사플레인데?
어?
아, 잠깐만, 여기 편의점 저 내려가야 되잖아.
엉게?
어?
볼까요?
6배 있어 지금.
네? 6배요?
개봉지 샀는데 이제 반봉지야. 이
참이 싫었다 그냥.
아, 병신이라고 그래.
콘크리트는 뭐야, 원래 100년 가는데 여기 믿을 수 있는 콘크리트가 아니란다. 근데 그냥 거기 있다가 바로 떨어져. 올라가는 것까지 좋은데 거기 뭐 거기 그런 데 위험해.
네, 조용히 타자마자 갑자기 부러지는데.
밟아 밟아! 괜찮아요?
존나 따가워.
다리 쓸린 것 같은데?
아, 씨발.
빌려주시면 안 됩니까? 나 여기 이렇게. 야, 그 최대한 조심조심 쓸게.
안녕하세요.
네?
오늘 알아서 언노운 태그하시죠.
아, 뭐야?